오늘은 7월 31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사람의 범죄, 한 사람의 순종. 한 사람이 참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 나라와 사회, 가정, 개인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죄와 사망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아담의 잘못된 선택으로 죽음 아래 살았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이라는 선택으로 인해 모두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길, 죄의 문제에 대한 해답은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님께만 해답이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되었지만 예수님 한 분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은 학문의 진보나 과학의 발달이 아닙니다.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는 길, 의인이 되는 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더 깊이 알고 더 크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알고 깨달을수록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 귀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스레 이 세상 죄된 곳을 찾아가는 순종, 바로 예수님의 순종의 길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의롭게 되고 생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라고 당당하게 증언하게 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순종이 있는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칩니다. 이제 우리 삶에서도 오직 예수님의 은혜만이 왕노릇하여 영원하고 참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의 해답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믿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구주 예수님, 아직도 이 땅에는 영적으로 죽어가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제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이사 저들을 찾아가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하며 증거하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영생하기 원하노니 늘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